육식 공룡들의 사냥 쥐라기에서. 아. 야, 근데 왜 이렇게 내 아기, 내 아기, 내 아기, 얘들아. 내 아기 어디 갔어? 어디 가서 노는 거야? 그러게, 내 아기가 어디 가서 노는 거지? 뭐야 이거? 야, 넌 누구야? 위기, 야, 우리가 위기에 맞았어. 우리 빨리 좋은 곳으로 도망가야 해.
브레이크에서 드디어 물리쳤고 그냥 너다.
빨리 도망쳐. 뭐 이게, 뭐야, 쟤들. 야, 쟤들은 뭐야? 어? 저기 또 누가 있다. 잡아. 먹어, 먹어, 먹어버려. 다 먹어버려.
싸워.
야, 나 살아있거든. 씨요. 야, 잠깐만, 야, 야, 잠깐만, 야, 야.
감히 너가 내 악기 죽였지.
나 아직 살아. 야, 친구들, 마음껏 먹어, 마음껏, 마음껏 먹어, 마음껏.
뿌잉 뿌잉 뿌.
이렇게 뽀로로 친구들은 호텔 안엔 너무 심심해서 공룡을 구경하러 가는데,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그래요, 크롱. 다음에 와서요 먹자, 크롱. 엄 맛있다. 나 다 먹었다. 진짜 맛있다. 응, 나 반만 다 먹었는데. 지우개, 지우개 이뤘어요. 쉬가 아니고 반만 다 먹었어, 나. 이것도 거의 다 먹었는데 아까비. 그래? 그럼 갔다 와서 먹자고. 암냠. 저 거예요. 그리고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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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. 나는 영고히 다 먹었다. 뭐. 야, 야, 얘들아. 우리 뭔가 심심하지 않아? 공룡 구경 갔다 오자고. 가자.
과연 뭐야 쟤들. 나는 초식공룡이지롱. 배신. 난 초식공룡. 난 초식공룡. 제일 센 초식공룡. <laughs> 어떠냐? 친구, 친구, 저희들 위험해. 이야, 육식공룡아 멸망하라.
나도 가보니까 이빨이 부서질걸? 뿌이. 아, 아, 아.
여러분들 늦었지?
이렇게
오늘 밖에 안 나갔어?
이렇게 뽀로로 친구들은 결국 모두 다 각출한다. 그럼 이제 그만 먹자. 야, 지금 야 얘들아 잘 됐어. 지금 애들 죽는 거 다 봐. 그럼 괜히 왔다. 그럼 그럼 형아가 갔어요. 그래요, 그럼 가보자요. 그럼 가보자요.
4초 후, 4초 후, 2초 후, 1초 후, 6초 후.
그럼 치라기 초식공룡 멸망. 그 다음으로 애들은 회의가 시작된다. 여법이 여기 잘 왔다. 그럼 육식공룡밖에 안 나와. 이렇게 백악기의 시대가 찾아오는데.